이러한 상황에서 모든 보급이 끊긴 채 고립된 저들을 소탕하기 위해 굳이 우리의 피를 흘리는 건 미련한 짓입니다. 결국 저들은 어떻게든 북아프리카에서 빠져나오거나 아니면 사막에서 말라 죽어야 할 테니까요. 현재 지중해에 닿는 국가 중 유일하게 추축국에 속하지 않은 터키에 얼마나 열렬한 연합국의 러브콜이 쏟아지고 있을지 가늠할 수 없군요. 이제 추축국의 호수가 된 지중해에서 터키는 그들의 유일한 잠재적인 피난처가 되었으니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딱히 터키에 대해 즉각적인 조치를 취할 생각은 없습니다. 이전의 작전으로 이미 수십만의 영국 육군과 함대의 절반이 지중해에 갇힌 이상 그들이 터키로 도망치던 아프리카에서 말라 죽던 작전의 목표는 이미 달성되었으니 우리는 이제 전쟁의 방관자로서 지중해 너머로 불타는 조국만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어야 할 아프리카의 영국군들이 분명 가까운 시일 내에 조바심에 사로잡혀 자멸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제 이 전쟁을 완전히 끝내기 위해 남은 것은 단 한 가지, 바로 영국 본토를 점령해 미국이 유럽에 개입할 수 있는 마지막 카드를 빼앗는 것뿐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영국 본토에서 적의 거센 저항을 받아내야 할 것이니 이후 새로운 제국을 이끌어갈 청년들을 한 명이라도 더 살리기 위해 우리는 모든 병력을 총탄을 막아내고 더 빠른 기동을 제공할 수 있는 병력 수송 장갑차로 무장시켜야 합니다. 이제 불쌍한 우리의 적들은 인간의 얼굴이 아닌 차가운 강철판만을 마주하고 우리와 맞서야 하겠죠. 이미 예전부터 이러한 변화에 대비하고 있던 독일군은 미리 양산해둔 구천 대의 보병 장갑차를 전선으로 보내 곧바로 기존 보병 한 개 군단을 기갑 척탄병으로 재편성하고 이때 창설된 기갑 척탄병 사단들은 앞으로 있을 마지막 작전을 위해 다시 지중해를 지나 독일로 돌아왔으며 또한 이후 영국 상륙작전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할 팔슈르메거들도 아프리카 남부를 수비할 칠 개 사단만을 제외하고는 모두 독일로 돌아와 재정비를 진행했습니다. 그렇게 지상에서 분주하게 침략부대가 조직되는 동안 국방군은 드디어 바다에서도 유보트로 영국의 넬슨급 전함을 격침시키는 가시적인 성과를 내놓기 시작하니 이번 지중해 봉쇄작전으로 적들은 사실상 함대의 절반을 통째로 잃었지만 그에 반해 현재 우리가 운용 중인 유보트는 이미 이백 대에 달하여 독일은 지상과 하늘 그리고 바다에서까지 모든 방면으로 적을 압도하고 있기에 그럼 이제 상선 습격을 넘어서 적극적으로 연합군의 주력 함대를 노릴 차례입니다. 되니츠의 늑대떼들은 그의 호언장담대로 대서양을 완전히 봉쇄하는 데 성공해 영국의 마지막 희망이었던 미국의 랜드리스와 지원 병력은 그렇게 완전히 차단되게 되었으니 드디어 다시 절호의 기회가 돌아왔군요. 이제 우리의 모든 항공기를 긁어모아 영국의 방공망을 마비시키고 저들의 땅을 밟기만 한다면 이 전쟁은 우리의 승리입니다. 바다 위에 고립당한 영국군은 어떻게든 남은 전투기를 긁어모아 시간을 끌어보려 노력하지만 이미 수적으로도 질적으로도 우리에게 밀리는 영국 공군은 약 일 대 십의 교전비를 기록하며 저항조차 하지 못한 채 하늘을 루프트바페에게 내어주고 말고, 게다가 결국 우리의 인내심은 빛을 발하여 천구백사십삼 년 팔월 이십사일 훗날 후드 함대 추격전이라고 불릴 이 전설적인 해상전에서 구십여 대의 유보트는 항공모함 세 척과 무적의 후드가 포함된 영국 주력 함대 하나를 완전히 지워버리며 이날을 기점으로 지중해 밖의 영국 해군 대부분은 차디찬 대서양 아래로 가라앉게 되었으니 이제 그 잘난 영국 무적함대의 역사도 끝장입니다. 이렇듯 현재 천구백사십삼 년의 국제질서는 빠르게 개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에는 전쟁뿐만이 아닌 각 국가 지도자들의 갑작스러운 죽음도 큰 역할을 했는데 그중 세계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것으로 따지자면 역시 이번 연도 사월에 일어났던 암살에 의한 스탈린의 죽음을 빼놓을 수 없을 것입니다. 스탈린의 죽음으로 소련의 마지막 구심점이 사라지자 에이에이선 동쪽의 척박한 시베리아로 쫓겨난 볼셰비키들은 결국 여러 개의 국가로 쪼개졌는데 마지막 순간까지 독일과의 강화를 반대했던 강경파 소련군 잔당을 주축으로 조직된 서러시아 해방전선, 소련 중앙의 광활한 시베리아 벌판과 시베리아의 시카고라 불리는 노보시비르스크를 차지한 시베리아 공화국, 마지막으로는 적백내전 당시에 백군 잔당으로 이루어진 동쪽의 백러시아가 소련에서 분리 독립했으며 거기에 이로 인한 카자흐와 투르케스탄 같은 신흥 민족국가의 탄생과 기존 코민테른의 일원이었던 몽골, 그리고 탄누, 뭐 아무튼 잡다한 국가들까지 소련의 울타리에서 벗어났으니 한때 강대했던 소련의 영광은 이미 잘게 잘게 조각나 공산주의의 묘비명으로 전락해버린 지 오래입니다. 그러는 한편 북아프리카의 연합군들과 마찬가지로 추축국에 포위당한 터키는 끝내 자신들의 운명을 결정지을 최악의 선택을 내리고 마니 연합군 정보국이 어떤 마법을 부렸는지는 몰라도 끝까지 중립을 고수하던 터키가 결국 연합국에 합류하여 독일과의 전쟁에 돌입하고 만 것입니다. 뭐 사실 어느 정도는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미래 지중해 패권에 대해 더 이상의 라이벌을 원치 않았던 무솔리니 때문에 그리스와 마찬가지로 추축국 가입에 끈질긴 방해를 받던 터키는 이대로 가다가는 시리아와 캅카스를 연결하는 또 다른 국가 판무관무가 되는 미래만이 기다리고 있었기에 조바심이 나지 않을 수가 없었겠죠. 그리고 저들이 우리에게 선전포고를 해준 덕분에 롬멜의 아프리카 원정군은 혹독한 사막을 거치지 않고 지중해의 연합군 잔당을 소탕할 절호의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 상황을 틈타 분명 북아프리카의 연합군은 굶주림과 죽음만이 기다리는 사막에서 도망쳐 터키의 새로운 거점을 구축하려 들 터이니 만약 우리가 연합군이 재정비를 마치고 터키 방어선에 합류하기 전에 전선을 돌파한다면 무방비 상태의 연합군은 우리 전차군단의 손쉬운 먹잇감이 될 것이니까요. 게다가 현재 터키 남부에서는 늪지의 여우 롬멜이 이미 만반의 준비를 마쳤는데 실정 영험이라고는 갈리폴리 무용담이 전부인 터키군이 어찌 우리를 막아설 수 있겠습니까? 롬멜은 순식간에 터키 남부전선의 모든 병력을 포위 섬멸하고 이후 트라부존까지의 돌파를 통해 전선에 맞닿아 있는 터키군의 구십 퍼센트를 제거할 것입니다. 저번에 스페인도 그렇고 고작 포위 섬멸 한 번으로 전선이 이렇게까지 무너지다니 이상할 정도로 간단하군요. 어쩌면 초반에 그 엄청난 희생을 감수하고 끝까지 방어전을 펼친 소련은 우리 생각보다 더 말도 안 되는 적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터키군을 완전히 박살낸 시점에 우리 군의 손실은 만 칠천 명, 그에 비해 터키군은 무려 십구만의 병력을 잃어 전선에서 완전히 증발했지만, 하지만 진정한 수확은 이제서야 시작입니다. 이쯤 되었으면 이제 막 아프리카에서 탈출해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을 지중해의 연합군 잔당들이 모두 까다로운 사막을 벗어나 터키 서부 해안에 집결해 주었을 테니까요. 우리의 예상대로 이스탄불에는 무려 이십사 개의 연합군 사단이 필사의 방어를 펼치고 있었으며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그들은 마치 과거 로마인들처럼 죽음을 불사하며 끝까지 도시를 지켰지만, 미안하지만 강철과 화약의 시대에 그곳의 삼중성벽은 게르만인의 전차를 막을 수 없습니다. 이날 이스탄불에서 섬멸된 연합군은 모두 이십오만. 이것으로 지중해에 남아있던 연합군 잔당은 대부분 쓸려나가고 이탈리아 때문에 시작된 북아프리카 전역도 드디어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 망할 파스타 놈들 때문에 낭비한 시간을 생각하면 치가 떨립니다. 이 전쟁이 끝나면 저런 것들도 승전국이라고 설치고 다닐 미래를 생각하니 벌써부터 역겹군요. 뭐 그렇게 우리가 지중해에 남은 연합군의 찌꺼기를 지워내는 동안 도버 해협에서도 영국 공군은 완전히 절멸되어 이제 영국군에게 남은 공중자산이라고는 전서구 비둘기 정도밖에 없을 것이니 지금의 영국군이 우리 항공기의 유효타를 먹일 수 있는 수단은 고작 대공포가 전부이며, 한편 전원이 마치 우주영화에 나올 법한 최신식 돌격소총으로 무장한 팔슈르메거들은 다시 한번 출격 준비를 마치었습니다. 물론 영국군도 바보가 아닌 이상 가까운 시일 내에 개시될 영국 상륙작전에 대비해 잉글랜드 남부 해안가의 대부분의 차량과 병력을 배치했으니 이를 뚫어내기 위해서는 우리도 큰 희생을 각오해야겠지만 적을 압도하는 제해권과 제공권을 갖는다는 것은 단순히 전술적인 측면에서의 이점뿐만 아니라 전략적인 면에서도 상대보다 훨씬 다양한 접근 방식을 채택할 수 있다는 걸 뜻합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영국 상륙작전에서 이미 적들이 단단히 방어를 굳힌 영국 남부로 상륙할 생각이 없습니다. 우리는 영국 좌측에 위치한 아일랜드를 침략하여 브리튼 제도의 부드러운 옆구리를 노릴 것입니다. 십일월 말의 화창한 겨울날 아일랜드 총리 피어너 팔의 관저로 뜬금없이 독일의 최후 통첩 문서가 날아들고 소란스러운 창밖에서는 낙하산이 하늘을 뒤덮고 독일의 악명 높은 팔슈르메거가 단숨에 그의 경호원들을 무력화시킵니다. 순식간에 아일랜드 남부로 십만이 넘는 독일 공수부대가 강하하여 아일랜드의 주요 공항과 도로는 모두 그들에게 넘어가고 점령당한 공항에는 이들의 공격을 보조할 수많은 독일 급강하 폭격기와 전투기들이 집결했으며 또한 같은 시각 대서양에서 영국 함대를 사냥하던 이백삼십 대의 유보트들은 모두 영국 해안으로 재배치되어 이 지역에서 움직이는 모든 영국 선박을 보이는 대로 박살내기 시작합니다.
이 때문에 영국은 독일의 침략이 시작되자마자 근처의 모든 예비대를 아일랜드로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유보트를 피해 아일랜드까지 도착한 영국 수송선은 그 절반에 불과했으니 침략자들을 바다로 몰아내는 데 실패한 영국군은 단 며칠 만에 아일랜드를 내어주고 말고 엎친 데 겹친 격으로 아일랜드 방면을 끝장내기 위해 전격전에 살아있는 전설인 구데리안 기갑군이 더블린 항구로 도착하니 결과적으로 아일랜드에 급파된 서부 해안의 영국군은 모두 전멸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병력 손실은 아일랜드 함락으로 인해 영국군이 마주한 문제 중 가장 사소한 부분에 지나지 않았는데 남쪽 프랑스 공군기지에서의 출격으로 루프트바페의 작전 반경이 잉글랜드 남부에 국한되었던 과거와는 다르게 이번 패배로 근방의 아일랜드 공항까지 독일에게 넘어간 이상 이제는 브리튼 제도 전역이 루프트바페의 작전 반경에 들어가고 말았으며 또한 여기에 그치지 않고 독일은 아일랜드에 엄청난 공업력을 쏟아부어 기존 공항의 확장까지 진행하고 있으니 앞으로 영국의 하늘은 더 많은 독일 전투기로 뒤덮이고 말 것입니다. 영국은 지금까지 위협적인 독일 전투기와 폭격기를 막기 위해 남부 해안에 강력한 대공포와 레이더를 설치해 왔으며 실제로 이러한 방어시설들은 과거 영국 본토 항공전에서 루프트바페에게 큰 피해를 안겼을 뿐만 아니라 이후 영국 본토를 침공할 팔슈르메거들에게도 위협적인 장애물이 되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번 아일랜드 침공으로 영국의 모든 지역이 루프트바페의 놀이터가 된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독일군이 도버 해협을 건너올 것이라 굳게 믿고 있던 영국은 자신이 가진 모든 방공 역량을 남부 해안에 집중했고 이 때문에 상대적으로 후방 지역인 리버풀은 적절한 적어도 방공망을 갖추지 못하였으니 영국의 허리에 위치한 리버풀은 독일 침략군의 가장 이상적인 타겟이 되고 만 것입니다. 뭐 사실 영국이 우리의 이러한 노림수를 알고 있었다고 해도 애초에 광활한 브리튼 제도의 모든 해안에 대공포를 설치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일이었겠지만 말이죠. 아일랜드를 빼앗긴 시점에 영국은 이미 이 전쟁에서 패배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결국 본토를 공격당한 영국은 가용 가능한 모든 병력을 긁어모아 증원군이 상륙하기 전에 리버풀 항구를 되찾으려 했지만 리버풀 바로 옆에 아일랜드에서 대기하던 독일 기갑부대는 제대로 된 전투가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항구에 도착한 지 오래이고 전원이 전차와 보병장갑차에 탑승한 독일군에게 아무리 소총을 쏴봤자 그들의 공격은 결국 우리 장갑에 기스를 내는 정도로 그칠 것이니 결국 영국군은 독일의 상륙을 막지 못하고 정복왕 윌리엄 이후 최초로 외세의 침공을 허용하고 맙니다. 이제 전장을 완전히 장악한 우리는 강력한 화력과 특유의 기동전술을 앞세워 전선의 영국군을 포위 섬멸하기 시작하고 다른 전장에서와 같이 우리의 과감한 공격으로 영국군은 한순간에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입었으니 해가 지지 않는 나라 대영 제국의 신화는 바로 이날 독일인들의 손에 끝장나고 말았습니다.
정말 이 지긋지긋한 전쟁이 끝나고 영웅으로서 집으로 돌아갈 날이 코앞까지 다가온 것 같네요. 비록 런던에서 영국 왕가와 처칠을 놓친 것은 아쉽지만 뭐 나라 잃은 권력이 어디까지 도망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을 지킬 영국의 마지막 군대조차 이렇게 바다로 몰려 모두 최후의 운명을 맞이하고 있는데 말이죠. 마지막 전투에서 우리가 섬멸한 영국군은 모두 삼십육만. 이 작전은 라이히의 또 다른 완벽한, 완전한 승리로 기억되게 될 것이며 지금까지 범지구적인 해적질을 일삼던 영국의 제국주의자 놈들은 드디어 다시 대륙의 질서 아래 속하게 될 것입니다. 뭐 영국은 이번 전쟁에서 사백사십만의 청년을 땅에 묻었으니 이제 저항은커녕 민족의 생존을 걱정해야 할 판이지만 말이죠. 이것으로 독일은 자신의 주변에 있는 모든 주요 국가를 점령하고 회유하여 유럽의 완전한 지배자가 되었으며 유럽에 거주하는 자들은 모두 천년수도 게르마니아에서 성실히 일하는 독일인 엘리트들에 의해 엄중히 관리되고 교화될 것입니다. 이러한 독일의 통치는 앞으로 세계를 운영하는 신질서로 자리 잡을 것이며 아프리카의 식민지로 쫓겨난 연합군 잔당들에게는 이를 거부할 힘도 의지도 바닥났기에 런던 함락 소식은 이후 터키에서의 패배에도 끈질기게 살아남아 저항하던 트리폴리 영국군 잔당의 무릎을 꿇리기에 충분한 것이었으니 아프리카에서의 항전을 부르짖던 처칠은 이제 다시 방구석에서 장난감 병정이나 가지고 놀아야 할 판이죠. 제국주의자들과 공산주의자들이 세계를 노린 추악했던 지난 구시대는 무덤으로 들어가고 냉철한 이성과 합리성을 가진 소수의 엘리트들에게 이끌어질 신시대가 바로 지금 이 세계에 자리 잡은 것입니다. 비록 엄밀히 따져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이미 엄청난 사상자에 신음하고 있는 대서양 건너편의 적들은 다시 우리와 맞붙을 엄두조차 내지 못할 것이며 만약 그들이 그럴 생각이 있다고 해도 가까운 미래에 재건될 독일의 강력한 대양 함대는 결코 저들의 함대가 대서양을 통과하는 걸 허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으로 독일의 생존을 위한 투쟁은 드디어 그 끝을 맺었습니다. 앞으로 유럽의 그 어떤 국가도 독일 민족의 생존을 위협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승리에 취해 지난 대전쟁의 승리자들처럼 다음 시대의 화근을 남겨놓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천구백사십사 년 미국에 파견된 아프베어의 첩보원들은 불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이상하리만치 엄청난 예산을 고작한 프로젝트로 쏟아붓고 있던 것을 확인합니다. 그 프로젝트의 이름은 맨해튼 프로젝트. 독일이 쟁취한 이 모든 승리를 한순간에 잿더미로 만들어버릴 수 있는 기적의 무기, 죽음 그 자체를 이 땅에 불러오기 위한 악마의 계획이었습니다. 물론 우리 독일 또한 이전부터 저명한 물리학자 베르너 하이젠베르크를 필두로 핵무기 개발 프로젝트인 우란 프로젝트를 운영하며 부지런히 개발에 착수했지만 미국은 일찍이 지상에서는 독일군에게 승리를 거두지 못한다는 것을 인정하고 군대에 투자할 예산의 상당 부분을 핵무기 개발에 투자했으며 또한 이전 독일의 승리로 인해 조국을 잃은 소련과 영국 등 수많은 나라의 과학자들은 이후 미국으로의 망명길에 올라 독일에 대한 복수를 위해 이 프로젝트에 헌신적으로 매달리고 있기에 미국은 현재 인적 자원의 측면에서 우리보다 훨씬 더 우위에 서 있습니다. 그것뿐입니까? 우리 위대하신 총통 나으리가 사랑에 맞지 않는 강압적인 유대인 및 타인종 말살 정책으로 기존에 독일에 있던 저명한 과학자들까지 모두 미국으로 유출되고 있는 판국이니 이렇듯 지금까지의 전쟁으로 우리가 이 땅에 뿌린 증오는 또 다른 위협이 되어 다시 우리에게 새로운 전쟁을 강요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미국은 우리보다 더 빠르게 핵무기를 보유한 최초의 핵무장 국가가 될 것이며 물론 유럽의 제공권을 완전히 확보한 지금 저들이 핵무기를 개발한다고 해도 그 무기를 우리의 땅에 투사할 방법은 없겠지만 만약 미래에 저들이 제공권을 무시하고 우리에게 핵무기를 날릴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찾아낸다면 미국은 우리를 완전히 파멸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될 것이기에 우리는 바다 너머에서 커져가는 이러한 위협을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그 어떠한 국가도 심지어는 우리의 동맹국까지도 결코 핵무기로 우리에게 위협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럼 결정이군요. 이상하게도 이 모든 승리가 쌓여갈수록 우리가 알던 집으로 돌아가는 길은 점점 희미해져만 갑니다. 뭐 그래도 멍하니 소파에 앉아 양키들의 핵폭탄이 머리 위에 떨어지는 걸 기다리는 것보다는 싸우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 독일의 저주받은 지정학적 위치는 생존을 위해 언제나 그 자신의 경쟁자를 제거할 것을 강요해 왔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지나온 길은 언제나 질척이는 피로 뒤덮이고 썩어가는 살점으로 가득했지만 그 파괴의 역사도 이번으로 끝입니다. 새로운 세계는 언제나 구시대의 껍데기를 깨부수고 나오는 법이니 미국과의 전쟁은 파괴의 역사의 종지부를 찍고 새로운 창조를 이룰 마지막 투쟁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생존을 위해 싸우지 않습니다. 우리는 독일의 세계의 미래를 위해 나아가야만 합니다. 그렇기에 라이히는 이 시대의 최후의 헌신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전쟁으로 얻은 적들이 다시는 복수를 꿈꾸지 못할 완벽한 승리를 쟁취하라. 지상에 존재하는 마지막 제국을 쳐부숴 증오의 굴레를 부수고 새로운 시대를 불러오라. 제국을 분쇄하라. 이 땅에 모든 제국을 분쇄하라.